항상 평정심, 평상심을 유지하느라 혼자만이 갖고 있었던 또 이 마음고생 이런 것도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합니다.
음. 네. 그런 게 뭐 많았겠죠.
예.
근데 이제 그 당시 70년대 말이나 80년대가 이제 말씀드리면 격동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때는 소위 활동하던 모든 사람들이 그거를 자기 어떤 임무로 받아들였을 거예요. 소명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아우 이게 힘들다, 뭐 여기서 피하고 싶은 마음 전혀 그런 거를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급박하게 돌아가고 이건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힘은 들지만 이거는 내 일이다, 피할 수 없다.
예.
그걸 아마 이제 자기 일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마 그 과정을 다 그렇게 넘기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마 지금 다시 똑같은 그런 일이 발생하면 지금도 역시 똑같이 그걸 받아들이는 아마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예.
네.
여성으로서 그 시간들을 노동운동부터 함께 해오셨잖아요.
음. 네네. 네.
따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따님이 기억하는 장면들이 있더라고요. 아주 어렸을 때 이 노동운동하는 그 전단지를 같이 돌렸던 이야기를 어제 좀 해주더라고요.
네네. 아. <laughs> 네. 네네. 딸이 그 기억하고 있던가요?
기억하시는지요?
그 당시에 이제 그 전두환 정권 들어서고 그때 이제 운동권, 그 소위 운동하는 사람들에 대한 뭐 감시 감독 검열이 굉장히 심했어요.
예. 심하죠. 예.
그래서 이제 그때는 후보가 구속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제 면회를 통해서 안에 있는 사람들의 여러 가지 소식을 면회를 통해서 우리가 기록을 해서 그걸 가지고 나오면 이제 그거를 저희가 작은 신문을 만들었어요.
네.
작은 신문을 만들어서 그걸 이제 배포를 해야 돼요.
예.
근데 그 배포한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도로에서 하는 것은 바로 그건 연행이 되거든요. 그건 배포가 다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렇게 가다가 그 가방 검열이 또 굉장히 심했어요. 가방까지.
현장에서.
네네. 가지고 이제 전경들이 전부 다 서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가방이 큰 가방을 들고 다니거나 아마 학생들도 아마 검전을 많이 당했을 거예요.
예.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재판 기록이라든가 관련된 여러 가지 자료라든가 그런 것들은 이제 늘 가방에 들고 다니니까 이제 가방이 커요.
귀한 게 다 들어있을 텐데. 예.
그럼 이제 경찰들이 다가와서 가방을 이렇게 검열을 한단 말이죠.
여러. 예.
뭐 시도 때도 장소 가리지 않고. 그런데 이제 이거를 이제 돌려야 되는데 홍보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희 사건이 이제 서울노동운동연합에 그 관련된 사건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특히 이제 노동자들한테도 많이 알려야 되는데 그 통로가 사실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뭐 우편함에다 놓을 수도 없는 거고.
없고.
그래서 저는 혼자 뭐 이 가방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예.
그래서 그때 저희 딸이 한 3살인가 4살 어렸어요.
그 어린 딸을.
네.
예.
그럼 이제 그 어린 유치원의 그 가방이 있잖아요.
예.
그럼 그 가방에다 유인물을 이제 잔뜩 넣어요.
그럼 거기가 가방이 아니라 그 신발 넣는 거예요.
그렇죠.
아이들 그 실내화 가방이거든요.
예. 실내화 가방. 예.
요만한 거. 그럼 그 실내화 가방에다 그걸 전부 다 넣었어요.
아,
실내 가방에다 넣어가지고 이제 가가호 가면서 그걸 집어 가가호 이렇게 저희가 던졌던.
하고, 노. 예.
그래서 이제 또 혼자 다니면 위험하니까 우리 딸 애기 이제 손을 잡고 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뭐 의심을 하거나 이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그 신발 주머니를 들고 한 손에 딸 손을 잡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구로공단 주변이라든가 구로동 뭐 상가나 이런 데 다니면서 저희가 이제 다 그거를 유인물을 뿌렸죠.
음. 예. 어.
그런 기억이 아마 남아있을 거예요, 딸이. <laughs> 네네.
세네 살밖에 안 됐을 터인데. 어찌 보면 근데 지금으로 생각하면 맹렬 여성 아니겠습니까? 한 손에는 내 딸의 손을 잡고 한 손에서는 노동운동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돼 있으니까.
<laughs> 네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후보가 그때는 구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뭐 사명감 또는 의무감 뭐 그런 거죠.
예. 어. 음. 음.
네, 해야 된다라는 그거를 또 우리 아니면은 뭐 또 마땅히 우리 일을 다른 사람한테 의뢰할 수도 없잖아요.
예. 예. 그야말로 강한 어머니, 예, 그런 이야기밖에 좀 생각이 안 날 정도로 그 당시에는 그 정도군요.
대체로 다 그랬어요. 그때는 활동하던 사람. 그럼요. 네.